그래서 존이 날 두고 간 거야. 거기가 마음껏 먹는 뷔페였거든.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다 먹으면 데리러 오겠다고 하더라고. 3주 후에 데리러 왔는데 그때도 나쁘진 않았어. 왜냐면 이미 식당이 망해서 신발 가게로 바뀐 뒤였거든. 할로윈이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 왜 얼굴도 모르는 애들한테 사탕을 주느냐 이거야. 주인장 페인트 좀 써도 되겠지? 신경도 안 쓸걸? 전혀 모르니까. 주인장이 작년에 축제에서 탔던 장난감 해마가 어디 있더라? 아, 얘는 지칠 줄을 몰라. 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하자. 어디? 문을 잠그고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야 돼. 조용한 잭이 돌아다닌대. 문은 모조리 잠갔어. 이제 조용한 잭이 집안에 침입할 걱정은 안 해도 돼. 뭘 걱정하는 거야? 존일 거야. 존이면 초인종을 누를 리 없지. 열쇠가 있는데. 저녁이 다 됐나 보네. 어두워지네. 좋아, 여기 있어도 돼. 단 오늘 하루만이야. 지금은 안 돼. 낮잠 잘 시간이거든.